예, 안녕하세요. 김노무사TV 노동백과 시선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근로시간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기 위해서 법정 근로시간, 간단히 얘기하면은 법으로서 허용되어지는 근로시간과 그 외적인 현상을 말씀드리고자 해요. 뭐 연역적으로 보면 이게 되게 사회적, 어떻게 보면 일종의 투쟁의 과정에서 만들어진 게 법정 근로시간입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법리적이란 거라기보다는 사회, 정치, 경제적 영향이 굉장히 포괄적이다. 이제 과거에는 뭐 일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었죠. 우리나라 뭐 기억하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토요일까지 당연히 일하던 나라였는데요. 그게 마흔네 시간으로 줄어들고 사십 시간으로 줄어들고 이제는 그 이하의 근로시간에 대해서도 논의가 조금 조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것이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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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제화되어가고 오는 과정이죠. 예, 오늘 이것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간단하게 개념 설명드리고 법정 근로시간 뭐 있는지 설명해 주십시오. 예.
네, 오늘 시간에서는 법정 근로시간 그리고 소정 근로시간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법정 근로시간은 말 그대로 법에서 정한 이제 최대치의 근로시간을 의미를 합니다. 어, 직종이나 그리고 나이에 따라 조금은 차이는 있는데요. 통상적인 근로자의 경우에는 하루에 여덟 시간 그리고 일 주 동안 사십 시간 동안 근무를 할 수 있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주일이라고 하면은 뭐 사람마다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 월요일에서 일요일까지의 시간을 말하고 있고요. 근데 이 시간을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근로를 하기 위해서는 근로자의 동의가 필요하다라는 게 법정 근로시간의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통상 근로자 같은 경우는 방금 얘기 드린 여덟 시간, 사십 시간 이 규정이 적용이 되고, 연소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가 조금 무리다 보니까 한 시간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일곱 시간 그리고 일주일에는 서른다섯 시간까지 근무를 할 수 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거는 조금 위험한 일들을 하는 분들인데요. 뭐 잠수를 하시거나 굉장히 고열이나 아니면은 굉장히 차가운 온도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기준이 좀 엄격하게 적용을 하고 있고요. 하루에 여섯 시간 이하로 일을 하고 일주일에도 서른네 시간으로 일반적인 근로자보다 더 타이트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체적 부담이 크기 때문에 장시간 뭐 잠수나 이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교대 시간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야 될 정도로 위험하기 때문에 하루에 근로시간을 여섯 시간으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이렇게 세 종류로 구분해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뭐 소정 근로시간이라고 하면 뭐 일을 하기로 약정한 시간을 이제 말할 것 같은데, 뭐 일을 하기로 약정한 시간보다 이제 넘어가서 근무하는 케이스, 특히 뭐 옛날에 이제 단시간 근로자가 이제 좀 문제가 된 적이 있어요. 지금 뭐 입법으로 해결이 됐지만, 예, 단시간 근로자 같은 경우는 법정 근로시간보다 조금 일했는데도 불구하고 소정 근로시간을 넘어가는 경우 뭐 연장수당을 줘야 되느냐 뭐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뭐 줘야 된다로 이제 정리가 되었죠. 예, 이건 뭐 소정 근로시간 계산 설명하시면서 뭐 계산 사례까지 좀 한번 간단히 설명해 주시죠.
어, 법정 근로시간이 이제 최대치를 이제 명시를 하고 있다면은 소정 근로시간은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때 사용자와 근로자가 서로 아, 우리 하루에 몇 시간 근무하는 걸로 한다 라고 서로 약정한 시간입니다. 법정 근로시간을 일단 넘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열 시간 일을 하기로 한다. 이거는 기준상 넘어가기 때문에 일단은 여덟 시간보다 넘을 수는 없고요. 법정 근로시간의 한도 내에서 소정 근로시간을 서로 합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열 시간으로 합의를 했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소정근로는 결국 여덟 시간인 거고요. 나머지 두 시간은 그냥 연장근무로서 분류가 되도록 합니다. 그래서 소정근로시간은 법정근로시간인 여덟 시간을 일단은 초과를 할 수는 없다는 점을 먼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단시간 근로자는 회사에 있는 통상적인 근로자들보다 더 짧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보통은 다 하루에 여덟 시간씩 일을 하고 사십 시간씩 일을 하는데 뭐 어떠한 직업적인 특성이나 아니면은 뭐 가정의 특성으로 인해서 빨리 퇴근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은 사 주를 평균을 해서 소정 근로시간을 책정을 합니다. 매일 일곱 시간씩 일을 하는 부분이라면은 그냥 뭐 따로 특별하게 계산할 필요는 없이 그럼 소정 근로시간이 일곱 시간이 되는 거죠. 하지만 들쭉날쭉한 경우들도 있죠. 뭐 어떤 날은 몇 시간, 어떤 날은 몇 시간 이런 식으로 좀 차이가 나는 분들도 조금씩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사 주 동안 총 근무한 시간들을 다 합산을 합니다. 그리고 사 주 동안 출근한 날짜죠.
음.
다 합산을 해서 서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사 주 동안 한번 합산을 했더니 가령 뭐 예를 들어서 백 시간을 일을 했다. 사 주 동안 출근 일자가 이십 일이겠죠. 월화수목금이라면은. 그러면 이 경우에는 이분은 소정근로시간이 다섯 시간으로 산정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단시간 근로자가 이런 소정근로시간 계산법이 필요한 이유가 대부분의 이제 각종 정부에서 주는 지원금이나 이런 것들이 여덟 시간을 기준으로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조금 짧게 일을 한다면 정부에서 내놓은 지원금 규정을 그대로 보시면 안 되는 거죠. 그건 여덟 시간 근무 규정이기 때문에 거기에 비례적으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모든 것들은 그 기준이 되는 게 소정근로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나는 얼마나 지원금을 받을 수 있을까 했을 때는 여덟 시간 기준이라는 거에 비례적으로 내가 만약에 네 시간의 소정근로시간이다 라고 하면은 지원금도 절반이 되겠죠. 그럴 때 필요한 것이 소정근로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뭐 적용하는 사례들도 이제 한번 좀 설-, 간단히 설명 주시면서 예, 내용을 좀 보내주시죠. 예.
네네. 그 소정근로시간 관련해서 방금 말씀드린 거는 이제 각종 뭐 고용보험법이나 뭐 이런 것들에서 적용할 수 있는데, 그 실업급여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이 또 이제 하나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실업급여도 보면은 이제 상한액과 하한액이 결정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덟 시간을 기준으로 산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실업급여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계산법이 조금은 다릅니다. 아까는 이제 월화수목금까지만 말씀을 드렸는데 실업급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모가 사 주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앞서 말씀드린 것은 사 주고 그리고 일주일에 오 일 근무했기 때문에 분모가 이십 일이 됐었는데요. 이 실업급여 같은 경우는 일주일을 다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분모가 이십팔이 되겠죠. 칠 일과 사 주. 그래서 분모는 이십팔이 되는 거고요. 사 주 동안 근무한 모든 시간과 그리고 주휴수당까지 계산을 합니다. 주휴에 해당하는 시간까지 다 합산을 해서 계산한 근로시간을 통해서 실업급여를 지급을 하는데요. 만약에 내가 계산을 해보니까 뭐 한 사 점 삼 시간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모두 다 올려줍니다. 그래서 사 점 삼이면은 다섯 시간으로 보는 거고, 뭐 오 점 오 시간이면 여섯 시간으로 보는 거고, 근데 너무 짧아서 뭐 삼 점 칠 시간이다 이런 경우에는, 뭐 아니면 더 이하인 경우에는 최소 네 시간은 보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상담을 받으시면은 이제 실업급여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아실 수 있겠지만은 먼저 본인이 계산하는 방법은 자막을 통해 가지고 준비를 해드릴 거고요. 아까 저 한 가지 놓친 부분이 있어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은 그 단시간 근로자의 소정 근로시간을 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산수당을 책정하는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어, 여덟 시간 근무하는 분들은 여덟 시간을 초과하면 그때부터 연장근무수당이 발생을 하는데요. 단시간 근로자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이제 소정 근로시간에 초과하면은 그때부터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통상 근로자는 가산수당이 발생하는 기준이 여덟 시간이라고 한다면, 단시간 근로자는 원래 네 시간만 근무를 하기로 했다면은 그 네 시간에서 넘어간다면은 그 자체로 연장근무 수당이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냐면 애당초 짧게 근무하기로 약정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이 정한 근로시간보다 추가로 근무했기 때문에 이거는 연장근무에 포함이 됩니다. 물론 다섯 명 이상 근무하는 사업장에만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오늘 노동백과 시선에서는 예, 법정 근로시간, 소정 근로시간, 그리고 사례들에 대해서 좀 간략히 좀 살펴봤습니다. 물론 이 파생되는 분쟁의 쟁점들은 조금 더 있어요. 예, 말씀드렸지만 백과 시선에서는 다 다루면서 좀 더 파생되는 쟁점은 좀 보강해서 계속해서 좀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예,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우리 네이버 카페에 있으니까 예, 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예, 부탁드리고, 예, 저희가 간단한 상담은 저희 연락을 통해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거예요. 십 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응급한 사항을 해결해 드리는 것이지 저희가 무엇을 뭐 해결하고 의견서를 드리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사실은. 예, 이와 관련해서 좀 설명 간략하게 오늘 해서 마치겠습니다. 예, 인사드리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